5월 24일 미국 동부에서 열리는 미국 초혼 스피드데이트 참가 열기가 뜨겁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자신에게 맞는 이성을 만나기 위해 한국에서 여기 미국 동부로 찾아온 엘리트 여성분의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해당 영상에서 90년대 초반인 여성분께서는 한국의 명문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부모님도 그리고 형제도 미국에 거주하고 있으니 자신의 짝도 미국에서 찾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미인대회 출신 여성분의 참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미인대회 출신자답게 수려한 외모와 아름다운 몸매를 가지신 여성분인데요. 인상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미국에서 엘리트 직장을 다니고 있으며 대학은 무려 아이비리그를 졸업하셨습니다. 해당 여성분 역시 5월 24일 개최되는 미국 동부 초혼 스피드데이트에 참가하십니다. 5월 24일입니다. 미국 동부에서는 여러 지역에서 참석하는 엘리트 남성분들 그리고 여성분들이 참석합니다. 4월 중순 기준으로 성비는 남성 8명, 여성 7명 정도입니다. 아직 자리가 살짝 남았습니다. 프로필을 정리할 시간이 있네요. 거리가 너무 떨어져서 좋은 이성을 만나기 어렵다고요. 시차가 있어서 연락하기 힘들다고요. 저희 커플닷넷이 해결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서둘러 접수해주세요. 감사합니다.